화평의 어린 친구들 안녕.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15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지난 시간 창세기 14장을 통해서 아브람이 조카 롯을 구하고 그 구할 때 얻은 모든 재물들과 그리고 구할 때 얻은 모든 영광과 명예들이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왔으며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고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 영광과 그 재물들을 얻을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아브라함의 모습까지 함께 이야기를 나눴어요. 조카 롯을 구하고 조카 롯이 살던 지역에 있던 그 사람들을 구한 뒤에 다시 자기가 살던 마므레 상수리 나무 숲을 지역으로 간 아브람은 그곳에서 다시금 자신의 가족들과 자신을 따르던 무리들과 함께 평안하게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브람에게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이 환상 중에 임하였어요. 아브람에게 환상 중에 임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첫 말씀은 창세기 15장 1절 말씀이에요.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아브람은 조카 롯을 구하면서 자신의 용맹과 자신의 힘을 그 지역에 떨친 후에 다시금 자신이 거주하던 지역으로 돌아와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가나안 땅까지 왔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만 바라보고 이 땅에 거주하였는데 나와 나의 자손에게 나의 가족에게 이 땅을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만 믿고 인내하며 따라왔는데 아직 자신에게는 자녀가 없는 것이에요. 과연 내가 이룩한 이 부와 내가 이룩한 이 힘과 권력과 내가 이룩한 이 용맹과 명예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나의 자손에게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 나를 따르는 무리 중에 유력한 자에게 그 모든 것들이 이어져 나갈 것인가? 그것을 이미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환상 중에 말씀하셔서 아브라함의 고민을 해결해 주시고자 하시는 것이었어요. 환상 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 아브라함은 그동안에 답답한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여기까지 따라왔는데 나에겐 아직 자녀가 없어요. 내가 이룩한 이 모든 것들은 나를 따르는 사람들 중에 가장 나를 잘 믿고 따르는, 그리고 나와 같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이 다메섹 지역의 사람 엘리에셀이 이 모든 것들을 상속할 겁니다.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털어놓는 투정과 같은 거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 투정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감싸주시면서 단호하게 얘기하세요.
아니, 네가 얘기한, 네가 지적한 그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너의 모든 것들을 상속받을 상속자가 아니라 분명히 너의 자녀로 태어난 아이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고 너의 모든 것들을 이어받을 것이야. 저 하늘에 보이는 수많은 별들을 보렴. 너의 자손이 그 수많은 별들과 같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번성할 것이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단호하시고 그리고 따스하게 자신을 품으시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믿었어요. 그래, 하나님을 믿고 여기까지 왔어. 하나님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셨어. 그러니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손을 주시고 나의 자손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 별과 같이 많게 번성하게 해주실 거야. 그렇게 믿었어요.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여기시고 그에게 확신의 말씀을 주셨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한켠에는 하나님의 그 말씀, 약속의 말씀을 확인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어요. 하나님께 여쭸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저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확인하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확신을 가질 수 있는지, 조금이라도 요 마음속에 있는 싹이 트는 이 의심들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어떤 증거가 있을까요? 그랬으면 참 좋겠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증거를 보여주시겠다며 하나님을 위해서 제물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3년 된 염소와 3년 된 암염소, 3년 된 숫양, 그리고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 이렇게 준비해서 하나님께 바칠 제물로 제사할 수 있는 준비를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아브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모든 동물들을 준비하여서 제물을 바치기 위해서 쪼개고 제단에 올려놓은 뒤에 하나님을 기다렸어요. 해가 질 무렵이 되었어요. 아브람은 기다리다 지쳐 깊은 잠에 들었고 그 깊은 잠 속에서 커다란 흑암과 두려움이 임하는 것 같은 것을 환상 중에 느꼈어요. 커다란 흑암과 두려움이 임하는 그 와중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너의 자손들은 애굽 땅으로 내려가서 400년 동안 큰 고생을 할 거야. 하지만 그곳에서 그 400년 동안 고생을 끝낸 뒤에는 그곳에서 커다란 재물과 많은 것들을 이끌고 다시금 내가 그들을 이끌어서 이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서 이 가나안 땅에서 그들이 머물 수 있도록 해줄 거야. 너는 내가 허락한 이 땅에서 장수하다가 평안하게 죽음을 맞이할 것이고 너의 자손들은 이제 애굽 땅으로 이주한 뒤에 약 400년 후에 그곳에서 돌아와 이 땅을 지배하고 있는 지금의 민족들, 가나안 땅과 이 주변의 지역을 지배하고 있는 그 민족들을 물리치고 이 땅을 차지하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해가 져서 어둠이 내려앉은 이 제단에 하나님의 언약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실한 증거로 하나님의 불이 임하여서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아브람은 그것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창세기 15장의 내용은 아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확신하지 못했던 아브람에게, 그리고 아직 자신에게 자녀가 없었기에 반쯤은 자포자기했던 심정이었던 아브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환상 중에 임하셔서 아브람을 위로하시고 아브람에게 용기를 주시고 아브람에게 더 큰 확신을 주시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큰 확신 속에서 아브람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증거를 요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한 제사의 제물들을 준비하게끔 하시고, 그리고 그곳으로 하나님의 불이 임하여 지나가면서 하나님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아브람의 자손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고 지배하게 되고 이 땅에서 거주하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이야기가 오늘 창세기 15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창세기 16장의 내용을 통해서 아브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게 되었는데 그 믿음의 결과로 어떠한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또 밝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배우는 그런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